짜잔! 나 기다렸구나? 부끄러워! 따라오지 마! 야, 여기를 다시 왔네. 여기 그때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진짜 찬바람이 쌩쌩 불어가지고 엄청 고생했는데. 봄의 스타일. 좋아.
기사님 출근룩 점점 늘어가네.
그러니까요. 나 원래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데.
치마 처음 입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주지 않으면 안 입는 치마. 오늘 저의 출근룩은 봄처녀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협찬받은 친구인데요. 천사 티셔츠를 선물 받았습니다. 굉장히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이렇게 살짝 벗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걸쳐놓거나 묶은 듯 안 묶은 듯 무심하게 걸쳐서 이렇게 걸어다니면 됩니다.
요즘 누가 저러고 다녀?
이 신사 놈들 털어버리겠어. 안녕하세요. 님? 님이 뭐야? 아, 뭐뭐뭐 님. 여기 호칭이 뭐뭐 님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여기 스튜디오인데 들어가 봐도 돼요? 오, 대박. 이 안에 촬영하는 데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일하고 계신 거죠? 네네네. 아, 방해 좀 해도 될까요? 어머, 저분 오빠 어떡해. 벗고 계신 거 아니죠?
아, 네네네, 입고 있어요.
앞에 있죠, 옷이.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뉴미디어 팀에서 일하고 있는 배다영 에디터라고 합니다.
아, 다현님 안녕하세요. 뉴미디어 팀은 뭐 하는 팀이에요?
무신사에서 발행하는 여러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팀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옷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다 걸쳤다.
<laughs> 아, 네.
귀걸이, 손톱, 쉬폰 원피스, 안에 있는 미니 원피스, 이 쫄티, 어이구, 레깅스, 신발까지.
저죠. 네.
오늘 룩의 컨셉은 뭔가요?
오늘 진짜 봄인 것 같아요. 꽃도 달고. 이거는 이제 시논이라는 브랜드인데요. 무신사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예요.
무신사.
미니 원피스는 쇼핑몰에서 산 거예요. H&M 운동화도 무신사에서 샀습니다.
일단 내가 너무 지금 혼미해. <laughs> 원래 뭐 이렇게 보면 놀리고 해야 되는데 뭘 놀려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혹시 지금 사진 찍고 계신 선생님 잠깐 와 주시겠습니까? 네. 들으시면 안 돼요. 선배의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별로죠.
10점 만점에?
4점?
내가 생각한 딱 그대로야. 원래 레이어드를 좋아하세요?
네네. 근데 저는 컬러 계속 무지개 떡처럼 약간 그렇게 입는 것 같아요.
또 언제부터 이렇게 좀 독특한 패션 스타일을 고수하셨어요?
유치원 때부터 제가 입었어요. 골라가지고. 아기 때도.
아, 컬러 레깅스를 입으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흰색은 사실 우리 어릴 때 저학년 때 꼭두각시 뭐 그런 거 발표회 할 때 아니면 잘 선택하게 되지 않는 색깔이잖아요.
네네.
언니 혹시 최근에 남자친구 헤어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 쓰레기 새끼가 문제네.
네, 그래가지고.
이게 웬만큼 심경의 변화가 있지 않고는 나오지 않는 룩이거든요.
그쵸, 그쵸. 꽃놀이를 같이 갔어야 되는데 못 가니까.
아, 그 새끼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전화 좀 받아.
근데 여기는 출근을 많이 했는데 이쪽은 아직 반도 출근을 안 했고. 무신사 출근 안 해요? TV팀이네. 유튜브를 보면서 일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앉으세요. 빨리 앉으세요. 에어조던이 야구화가 된 사연에 대해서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티셔츠 페스티벌에 필요한 광고 영상 누끼를 따고 있어요.
아, 이건 지금 무슨 티셔츠예요?
이게 지금 합성해서 찍은 건데 배경을 빼야 돼가지고 마스크를 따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아, 이렇게 바로?
아, 감사하죠, 감사하죠.
이렇게 바로? 아, 양아치야.
이걸로 찍고.
아, 더럽게 힘드네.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저희 인터뷰 한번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네, 그럼요.
일어나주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무신사 방송 제작본부 광고 제작팀 이재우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막 8시간씩 누끼만 따시다 보면 무료하실 텐데.
네. 9시간, 9시간.
아, 9시간. 네.
옷만 보면 이제 누끼 생각밖에 안 나요.
그럼 오늘 전체적인 룩 컨셉이 뭐예요?
크롭한 자켓에 좀 통 넓고 숏한 바지와 부츠를 매치하면서
이 안에는 스타킹이에요?
아, 스타킹까지는 아니고 좀 네.
아, 양말. 무릎까지 오는. 아, 저는 오늘 컨셉의 제목을 지어줄 수 있습니다.
네.
자, 흰색 배경을 딱 놓고 봤을 때 누끼 잘 따지는 옷. 이제, 네.
잠깐만요. 먼지가 좀.
뭐 하는 거야? 그냥 흰 옷을 입고 다니시면 안 돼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세상에 이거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이러다가 속옷도 검은색 입겠어.
아, 오늘 검은색 입었어요.
아, 이렇게 블랙 옷만 입으시면 안 지겨워요?
블랙도 또 같은 블랙이 없습니다. 이거는 조금 거친 블랙, 얘는 좀 부드러운 블랙, 얘는 좀 실키한 블랙.
그냥 소재를 지금 갖다 붙이시는 것 같은데?
아, 잘 모릅니다, 사실.
아, 역시 무신사 독특한 패션을 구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 우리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진짜 쾌적하다. 운영지원본부. 이분도 누끼 따시나? 안녕하세요. 마스크 아니에요?
아, 네. 저희가 무신사에서 마스크를 판매하고 있거든요.
아, 마스크를 팔아요?
네, raffle 형식으로 추첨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raffle이 뭐예요?
추첨을 통해서 회원분들에게 구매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뭐야, 추첨해서 선물로 주는 것도 아니고 구매할 기회를 준다고?
아, 돈 내고 하셔야죠.
나 돈 없어요.
<laughs> 없어요?
공짜로 주면 응모하지.
돈 요즘 잘 업무 보고 계셔가지고 밖에 나가서 얘기하는 게.
저보고 왜 옥상으로 오자고 하신 거예요? 나랑 데이트하려고? 에이, 또 그런 거였으면 미리 얘기를 하지. 하시는 일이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컨텐츠 관리하고 있고요. 상품을 관리 운영하는 팀의 방주환이라고 합니다.
모자를 지금 눈까지 쓰셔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눈을 못 보고 있어요.
네. 아, 모자 한번 벗을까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안 돼요? 조금만?
오! 오! 오, 머리숱이 많아!
머리숱이 많아요? <laughs> 뭐 벗겨져 있을 줄 알았어요?
네. 아, 래퍼 느낌이었거든요, 사실.
오늘 래퍼 컨셉 아닌데.
래퍼 무슨 컨셉이에요?
오늘 진짜 캐주얼한 컨셉인데.
아.
좀 오버하진 않지만 루즈한 핏의 상하의를 매치해서 조금은 툭 떨어지는 핏으로 입었고, 상하의가 조금은 밋밋한 것 같아서 오렌지 색깔의 신발을 매치했습니다. 이거는 러프사이드라는 브랜드고요. 바지도 러프사이드라는 브랜드입니다.
전 궁금한 게 잘 보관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꼬깃꼬깃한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런 스타일로 나온 거예요?
원래 이렇게 후 워싱을 통해서 나와가지고 조금 빈티지한 맛이 있고요. 그리고 봉제 이런 것도 굉장히 신경 써가지고
러프사이드가 좋아요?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입니다.
왜요? 어떤 점이 장점이에요?
핏이나 색감이나 그리고 무드 같은 게 저와 잘 맞는 것 같고, 좀 보다시피 굉장히 핏감 떨어지는 거나 색감 이런 거 굉장히 신경 쓰고,
네. 아주 독특해 보이지는 않는데?
핏, 색감, 무드.
핏? 뭐 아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제 친형님이 하는 브랜드긴 한데, 네.
친형이 한다고요? 저는 이 옷이 마음에 드는 게 여기 안에 수납도 되고 이 안에 디테일이 예쁜 것 같아요. 형님 전화 연결 한 번만 해주세요.
바지랑
뭐 카페 가는 거예요? 무신사가 또 있어요, 여기. 누구를 만나볼까? 아, 다 일하느라 정신없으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 보니까 대장님? 어떤 팀에 어떤 업무 맡고 계신지 들어봐도 될까요?
저는 스토어 기획팀 팀장 정보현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팀에서는 무신사 프로모션 기획, 그리고 무신사 프로모션 기획, 그리고 사이트 운영 기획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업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룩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편안한 복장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저는 보통 출근할 때 미팅이 좀 많은 편이라서 오늘은 그냥 블랙 원피스에다가 그냥 레더 자켓만 좀.
지금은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티셔츠 페스티벌 행사 앞두고 있어서요. 5월 11일부터 해서 2주간 정말 다양한 티셔츠를 무신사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 티셔츠 어떤가요?
이거 이번 티셔츠 페스티벌 관련된 상품 맞나요?
이 친구가 바나나냐 새냐.
엔젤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바나나 엔젤인가 보네. 제가 너무 쓸데없는 소리를 하죠.
네.
네.
저희가 또 그 티셔츠 페스티벌 하기 바로 직전에 5월 7일부터 11일까지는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감사 세일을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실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얘기하는 시간 드릴게요.
민아님 오늘 어떠셨어요?
여기 한 분 한 분 부서마다 다 만나보니까 확실히 옷에 정신 팔려 있는 사람들이 많다. 일이나 해야지 말이야. 옷에 신경 쓸 땐가요 지금? 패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천국이겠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개발실로 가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한번 뭐 약간 신입사원 특집으로 군기도 한번 잡고 한 라떼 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